눈에 띄지 않던 가치를 찾는 것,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것, 아무도 하지 않던 생각을 하는 것. 어렵지만 더 높은 가치로 이어지는 가장 큰 걸음이자 더 나은 삶을 향한 가장 혁신적인 태도. 길평은 생각합니다. 이것이 길평의 이십팔 년 역사를 이끌어온 힘입니다. 길평은 오 대 핵심 가치를 통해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길평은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에 설립된 건설 분야 설계 감리를 수행하는 종합 엔지니어링 회사입니다. 길평은 도로, 철도, 산업단지, 수자원, 상하수도, 도시계획, 환경, 건설 사업관리 분야의 기술 개발과 전문적 서비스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여 왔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중국, 몽골, 캄보디아, 시에라리온을 비롯한 아시아 및 아프리카로 그 영역을 넓혀 엔지니어링 전문 회사로 성장 도약하고 있습니다.
도시는 살아있는 유기체라고 일컬어집니다. 길평은 그 도시를 무한한 애정으로 대하며 변화무쌍한 도시의 모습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분석합니다. 용호만 공유수면 매립사업, 부산항 신항 남컨테이너 부두 임항철도 건설공사, 동삼혁신도시 조성사업, 몰운대 유원지 조성사업, 송도 오션파크 공유수면 매립공사 등 수많은 국토개발 분야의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으며, 개발사업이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고 개발과 보존이 조화를 이루는 지속가능한 개발사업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도시, 아름다운 도시를 만들어 우리의 국토를 참다운 삶의 터전으로 가꾸겠습니다.
길평은 토목사업 부문에서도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부산의 랜드마크인 해운대 마린시티 명품거리 조성 및 해안 방제 사업, 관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레저의 명소 오시리아 관광단지 조성사업, 부산교통의 동맥인 남북항대교 영도 연결도로 건설공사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으며, 부산 북항 재개발 사업, 아시안게임 상징가로 조성사업, 천마산 터널 건설공사, 부산시민공원 조성사업 등 도로, 구조, 지반, 수자원, 상하수도, 항만 등의 토목사업 분야에서 다양한 프로젝트 수행을 통해 축적된 풍부한 경험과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분야별 전문 기술자, 첨단 장비를 통해 행복을 위한 기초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건설사업관리 부문에서 국내 최고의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길평은 부산과 거제를 잇는 총연장 팔 점 사 킬로미터의 거가대교 건설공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으며, 친환경 공법으로 철새도래지 환경 영향을 최소화한 을숙대교 건설공사, 대한민국 바다의 관문인 부산 북항 국제여객부두 축조공사 등 대형 건설사업 관리 분야의 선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도시철도 일 호선 연장건설공사, 부산도시철도 사 호선 건설공사, 해운대구청 별관 건립공사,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 미음단지 조성공사 등을 수행하며 건설공사 감리원사로서 권한과 의무를 재인식하고 지속적인 기술 도입과 신기술의 연구개발로 선진 건설문화 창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가는 것. 이 공간을 통해 행복을 전달하는 것이 길평이 신도시를 만드는 목표입니다. 부산의 도시기능을 분산하기 위해 설계된 정관신도시 조성사업, 부산 에코델타시티, 부산 센텀 이지구 설계사업을 통해 목표를 현실로 만들어 왔습니다. 총 다섯 개의 교량과 한 개의 터널을 포함한 정관신도시 진입도로 공사와 총연장 십 킬로미터의 동면 장안간 연결도로 공사를 통해 신도시 설계와 더불어 도시 기반 인프라 구축의 역량을 검증하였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설계와 인허가 업무, 각종 평가 업무 및 종합 감리가 가능한 골프장 종합 엔지니어링 업체인 길평은 최초 계획에서부터 최종 준공시까지 공정별 전문 기술사 및 토목설계 전문 기술사들과 함께 완성도 높은 코스와 친환경적인 골프장을 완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리더스 씨씨 조성사업을 완료한 이래 해운대 컨트리클럽, 일광 컨트리클럽, 거제다원 컨트리클럽 등 다양한 환경의 골프장 조성사업을 통해 자연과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골프장을 조성해왔습니다. 길평은 빠른 시대의 흐름 속에서 투명한 경영이 만들어낸 변화와 혁신으로 균형 잡힌 성장의 일군, 건강한 공간과 문화로 세계로 나아가는 가치를 키우겠습니다. 사람의 행복을 키우겠습니다. 매 순간 변화와 혁신의 중심에서는 최고의 엔지니어링 기업 길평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